자, 두 점에서부터 거리의 비가 2대 1이다. 자, 이런 의미의 점 P의 자취를 우리가 아폴로니우스 원이다 라고 해서 아마 배웠을 거고요. 그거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풀어볼게요. P, 뭔지 모르는 점입니다. X, Y. 그럼 P가 나타낼 수 있는 점이라는 것은 거리의 비가 2대 1이라 했으니까 일단 PA 길이부터 AP 길이부터 쓰면 루트 x 더하기 1 제곱 플러스 y 빼기 1 전체 제곱이라 쓸 수 있겠고, P, BP 길이를 써보면은 루트 x 빼기 2 전체 제곱 플러스 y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때 <clears throat> 문제에서 AP 길이 대 BP 길이라는 것이 2대 1이라는 거니까 2BP 길이라고 하는 것이 AP 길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럼 둘 다 루트 루트 있으니까 제곱을 통해서 4BP 길이 제곱은 AP 길이의 제곱이다 라고 표현해줘도 되겠지. 그래서 제곱에서 정리를 하면 4에 전개해서 쑥 쓸 겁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상수항은 4하고 1이니까 5라고 쓸 수 있겠고, AP 길이의 제곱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y의 제곱 빼기 2y 플러스 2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4x의 제곱 마이너스 16x 더하기 4y의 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20 정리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3y의 제곱 x 마이너스 18x y 마이너스 10y. 뭐 잘못한 거 없나? 8, 2, 4, 8 너무 마이너스 6이제. 계산 잘못했네. 요렇게. 그 다음에 80에서 2를 빼니까 플러스 78인가요? <clears throat> 자, 3을 나눠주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y 플러스 20, 3, 68. 그러면 x 빼기 3 전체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1 전체 제곱은 숫자가 이상하네? 78이에요. 18이가.
6. 이거 4를 곱했던 건데 4를 또 곱했네. 실수로. 자, 그래서 양변에 10을 더한다는 뜻이니까 요거는 4라고 정의를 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 자, 이때 ABP 각의 최대를 생각해보자. 그때 선분 AP의 길이를 구해보자 라고 그랬어요. 자, 그럼 선을 찍어 놓고 A라는 점이 여기 있다. 마이너스 1,1이다. B는 2,1이고 중심은 3,1이니까 B가 여기 있다. 원의 중심은 3,1, 반지름이 2니까 뭐 이 정도? 뭐 대충 이런 게 임의의 점 P라는 점들이 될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예요. 이때 A 쪽에가 <clears throat> P가 어딘지 모르니까 이렇게 되면 각이 좀 작죠? 최대한 각이 벌어질 거니까 최대한 많이 올라가라. 접할 때다. 이런 뜻이 되겠지요. 그럼 반지름이 2기 때문에 이거 길이는 2로 확정. 얘 길이는 뭐가 돼요? 4라고 할 수가 있더라. 여기는 직각. 이때 선분 누구의 길이? AP의 길이. 각이 최대일 때 P는 여기란 뜻이기 때문에 얘 길이는 뭘까라고 물어본 겁니다. 따라서 2루트 3이 될 거다. 되겠지요.